전형적인 왕도의 이야기, 그 이상 설명할 방법이 없는 그야말로 왕도의 끝판왕. 이번 리뷰 라디오에서 다룰 작품은 세계 종언의 세계록 9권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량소금입니다. 오늘 리뷰할 작품은 세계 종언의 세계록 9권까지입니다. 2015년 10월에 발매된 오래된 작품입니다. 리뷰하는 시점에서 2018년 4월 9권이 발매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 소금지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소금지수는 6점입니다. 그야말로 왕도다운 왕도입니다. 크게 나무랄 것 없지만 왕도의 단점인 식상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광고 문구부터가 왕도 판타지입니다. 사실 스토리와 소재에 대해서는 딱히 말씀을 드릴 것이 없는데요. 왜냐하면 대략적인 스토리가 왕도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약하지만 정의로운 마음과 영웅에 대한 동경을 가진 소년이 영웅과 함께했던 히로인들의 도움으로 영웅으로 성장해 나간다는 내용이지요. 다른 소설에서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설정이 있고 충분히 중심 소재이지만 그게 이 지극히 왕도적인 스토리를 어찌하지는 못합니다. 사실 그런 게 더 재밌기도 하고요. 자극적인 전개를 원하신다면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될 것 같네요. 필력도 평탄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설정도 등장하고 정신없기도 하지만 그래도 읽는데 큰 무리 없습니다. 이것도 스토리 전개만큼이나 평탄해서 나무랄 것도 없고 소름 끼칠 만큼 훌륭한 것도 없네요. 일러스트는 액션감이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특히 일러스트의 구도가 다 비슷비슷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다만 작품 분위기와는 정말 잘 맞으며 서비스씬이나 캐릭터의 디자인은 잘 맞아떨어집니다. 저의 경우 작품의 구입에 일러스트가 상당한 영향을 주었을 정도입니다. 다만 그 이상으로 크게 칭찬이 들어갈 일러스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투씬에서의 퀄리티가 아쉽다는 게 그 이유지요. 다음 권에 대한 기대 역시 그럭저럭입니다. 결말 자체는 기대가 되긴 합니다만 작품 분위기상 어느 정도 예상이 됩니다. 한번 구입한 이상 특별한 논란이 없다면 끝까지 구입하는 게 제 모토이기 때문에 완결편까지 구입은 할 예정입니다. 애초에 10권으로 일본에서 완결이 난 상태이고 여기까지 왔는데 번역이 안 될 리가 없겠죠. 그럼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별다른 무리 없는 전형적인 왕도 스토리와 거기에 추가된 독특한 설정에 6점, 마찬가지로 별다른 무리 없는 필력에 6점, 액션감은 부족하지만 나름의 퀄리티가 훌륭한 일러스트에 6점, 깔끔한 완결과 함께 번역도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다는 점에서 7점.
왕도적 전개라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소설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전통적인 일본식 판타지 소설이네요. 보이 및 걸에서 진행되는 클리셰적인 이야기지만 전통의 향수가 그리워지거나 예전 작품들을 읽어보시고 싶으시다면 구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